오늘은 경북 쪽에 계신 칠십이 세 사별 여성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거짓없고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건강하고 동안이라고 그럽니다. 지금 살고 계신 데가 어디세요?
여보세요? 예, 예, 예.
나이는요? 예. 아니,
칠십이.
아, 칠십이 세.
예, 예.
어, 뭐 사별했어요? 이혼했어요?
사별.
사별한 지 얼마나 됐어요?
한 사, 오 년 됐어요.
아, 사, 오 년. 그 자녀도 있겠는데 자녀는 몇 남매요?
예. 딸 둘이, 딸 둘이.
아, 딸만 둘이에요?
예, 예.
아, 다 시집을 가고?
음, 뭐 안 갈라 해서 뭐, 뭐 초장에는 보고 하더니만 안 갈라 그래가지고 <laughs> 안 가, 안 가는 방향으로 하고 있어요.
어. 아, 아직 안 갔어요? 그럼 따로 살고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아, 그 선생님은 지금 어떤 일을 하시는데?
저는요, 그 요양보호사.
예. 아, 요양보호사.
예, 예.
어, 그 요양보호사 일을 얼마나 하셨어요?
아, 여기 한, 한 십 년 안 됐겠나.
아,
그래도 중간에 또 뭐 다른 또 제가 또 뭐 다른 업을 하다가
예. 그래, 지금은 저기 좋은 인연을 한번 만나시려고.
그렇죠. 뭐 친구도 되고 뭐 이렇게 서로 뭐 나이 먹어가면서 이제 뭐 안, 안 외롭게 그냥 뭐, 예.
어, 안 외롭게. 어.
그런 분이 있으면 뭐 <laughs> 한 볼, 볼 용기, 용기가 있고, 예, 그래요.
아, 그런 분 있을 수 있죠. 예. 어.
예,
그리고 그런 분 한번 만나면은 뭘 저기, 그, 저기, 새로운 분하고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예, 예. 아니, 여행도 뭐 가도 되고, 어, 좋죠.
여행도.
예, 예.
어디로? 여행은 어디로?
실, 뭐 국내도 좋고, <laughs> 해외도 되고, 국내도 좋고, 예.
해외도 되고. 아, 그래, 여행 가가지고 뭐 하려고?
예. 그냥 뭐 구경하고 뭐, 뭐, 조- <laughs>
구경만 하고.
구경도 하고, 뭐 좋은 이야기도 하고, 뭐 그렇지.
아, 구경하고 그러면 얘기만 하고 땡이네.
아니지요. 그런 이제 영원히 친구처럼 이제 영, 그냥 인연을 맺어줘야지요.
아, 딱, 아, 그러니까 구경하고 얘기하고 친구처럼 지내다가 그냥 땡이네.
친구. 좋으면은 그럼 정이 들고 좋으면은 또 할 수도 있고 그렇지. <laughs> 예.
아, 좋으면은 또 뭘 다른 것도 한다고 뭐 할 수도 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래, 그래.
재혼도 할 수도 있고 그렇지.
그걸 내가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
근데 처음에도 그분도 저한테 뭐 일단은 뭐 다 뭐 이것저것 뭐 성격이고 뭐 다 파악해야 될 끼고.
아, 그거야 당연하지.
예, 저 역시 그렇고
그 선생님은 성격이 좀 어떠신데요?
저요.
예,
뭐 혈액형은 에이라도 예.
예.
바깥 생활을 하도 뭐 많이 하고 해놓으니까 뭐
성격이 좀 활발하신데, 목소리는.
그래요.
맞지요?
예, 예.
아, 거짓말도 안 하고.
거짓말 안 합니다. 뭐 이왕 탄로 날 거예요, 거짓말 하는데.
그러니까. 아, 선생님 키도 좀 클 것 같는데.
키 일 미터 뭐 옛날 학교 다닐 때 육십삼인데 지금은 줄었더라고요.
예.
한 육, 육십이, 일 뭐 이래 돼요.
그냥 육십이 하세요, 육십이. 어. 몸무게는요?
몸무게는 뭐 요즘 일, 이 일은 우리 일은 하다가 또 놀고 이렇거든요.
예. 그럼
자기가 뭐 놀고 싶으면 놀고 이러니까 뭐 좀 돌아다니면 놀고 뭐 맛있는 거 먹고 해놔요. 좀 살이 요새는 조금 찌더라고요. 그래 막
맛있는 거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몇 킬로인데? 한, 한 오십구 킬로?
뭐 한, 한 오십, 아이, 그만은, 아, 오십구, 육십이.
아, 육십이면 날씬한데. 미스 코리아인데.
아니, 육십이 갔다가 삼 갔다가 뭐, 뭐, 그날 음식 먹는 데 따라 또 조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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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일 킬로그램 좀 변하고 이렇더라고요.
그래, 그래. 육십이나 육십삼이나 거기서 거지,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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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 저희, 그러면 선생님, 어떤 남자를 만나고 싶은지, 뭐, 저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예, 예. 뭐, 성격도 좋아야 되고,
성격은 당연히 좋아야 되고, 또, 또,
예, 성격 좋아야 되고, 그리고 또 뭐, 인지 직업 만나면서 좀 이렇게 경제적인 능력도 좀 있어야 안 되겠어요?
아, 경제적인 능력이 중요하지.
예.
아, 그래. 경제적인 능력, 그 다음에 성격하고 경제적인 능력, 그 다음에는.
뭐, 인물이야, 뭐, 인지 뭐, 뭐, 아, 놀 일이 있겠습니까?
아, 또, 아, 하나 놓을 수도 있지, 뭐.
<laughs> 아이고,
<laughs> 그래. 아, 인물은 저기, 그거,
예, 그래요. 아, 뭐, 남한테 섞일만 하면 되고, 뭐, 밉상 아니면 되고, 그렇지.
예. 그래. 성격, 경제적인 능력, 인물은 그냥 조금 이제 보통 정도 되면 되고, 또, 어, 키는, 키는,
그렇죠. 키는 뭐, 한, 저가 뭐, 고려 되니까, 뭐, 칠, 한 백칠십 정도도 뭐, 가능하고, 그래요.
예. 한 백칠십? 어, 나이는, 나이는, 어,
나이는요, 뭐, <laughs> 나이는 뭐, 숫자에 불과하고, 가능하면 좀 이렇게 연세 들어, 조금 들어도 괜찮아요.
연애를 좋아하시는 것 같구만. 어. 아, 저기, 건강하시면 연세 있는 분도 괜찮고, 어, 어.
예, 예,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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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 뭐, 이렇게, 뭐, 뭐, 남들 이야기는 뭐, 뭐, 빠진다 소리는 안 들었어요.
그래서 선생님 키가 이렇게 크, 어. 아, 좀 동안이라는 얘기도 많이 들어요.
<laughs> 좀 그렇지요.
아, 그러면 탤런트로 치면은,
우리요, 우리요 센터에도,
예,
이제, 우리가 나이가 좀 이래 되면은, 요즘 아무래도 뭐, 오십 후반, 육십 초반 이런 아들이 일을 많이 하거든요.
어, 그래, 그래.
그럼 우리 센터에도 이제, 센터에서 하는 이야기 드립니다.
어,
그래, 이제 그냥 좀 젊게 보이니까, 그래, 가도 된다.
어.
그, 이제 나이 좀, 환자가 나이 좀 젊어도 가도 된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래.
예. 근데 이제 저를 갖다 육십일곱이라고 캐락하대요.
아, 육십칠이라 캐라, 캐.
<laughs> 예, 예.
<laughs> 육십칠 하지 말고 육십육 캐라, 그냥.
아, <laughs> 그래, 그래, 이야기, 그, 우리 센터에서 이제, 그래, 해도 남이 그냥 믿을 수 있다니까, 그렇게 고래 이야기하라 하더라.
예. 예. 그러면은 선생님은 저기 그 탤런트로 치면은 어떤 분 이미지하고 좀 비슷해요?
예.
탤런트요.
아, 탤런트로 치면은.
<laughs> 누구라 할까?
옛날에 누구 좀 닮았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예. <laughs> 그냥 뭐 누구 닮았다기보다도 그냥 저 나름대로 그냥 뭐 다른 사람들은 뭐 예?
음. 그러면 저기 헤어스타일이 지금 그 파마로 이렇게 했어요? 카트로 해가지고.
저요?
예.
전에는 기르고 했는데 지금은 약간 단발 비슷하면서 예, 비슷하면서 그냥 안경 안 껴요.
단발하게. 아, 그 안경, 안경도 꼈어요? 안경은 안 꼈고.
뭐 놀러 가면 선글라스 정도지 뭐 그런 거 안 껴요.
그러니까.
예.
아, 그 건강하시네 보니까.
예, 건강 안 그래도 요 우리 방에 요 뭐 한 사 인실인데 전부 다 카, 카, 뭐, 그 카시네.
어.
아유, 보기 요랑하고 건강하다 이 카시네.
그러니까 건강하시니까 일도 하시겠지.
<laughs> 아유, 건강하니까 하지 건강 안 하면 예, 못해요.
음. 선생님 그 요리도 잘하실 것 같는데.
식당도 했거든요.
아, 식당도 예전에 경험이 있어요?
식당도 했고
어, 고생 많이 하셨네 보니까.
그런 거는 고생이라 할 건 없어요. 근데 식당은 좀 식당은 좀 힘듭디다.
어, 그 어쨌든. 아, 그러니까.
예, 예.
어, 일 제일 많이 하셨네 보니까.
음, 일은 뭐 노는 성격이 아니니까 그래요.
어. 예. 그래, 선생님.
예,
제가 그 저기 원래 이 봄에 이렇게 뭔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저기 어 함께 손잡고 여행 가가지고 또 저기 어 손도 잡고 또 어 대화도 하고 아 또 뭐 다른 것도 하고 싶은 거 있잖아, 그죠?
예, 예, <laughs> 예, 네, 네.
예, 그런 저기 아주 이상적인 남자를 한번 찾아가지고 선생님한테 꼭 소개를 한번 드릴게요.
근데요, 예, 예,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laughs> 그, 예, 예, 수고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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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예, 예, 예.